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7월 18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40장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함께 찬송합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하면 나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0장 38절에서 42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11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10장 38절에서 42절 지금 봉독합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빼앗기지 아니할 선택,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눕니다. 예수님께서 방문한 자리에 두 자매의 얘기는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 얘기죠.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 드러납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대접할 준비로 분주하여 힘든 상태인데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서 말씀 듣는 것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때 언니 마르다가 예수님께 구합니다. 예수님, 마리아에게 내가 주님을 위해 음식을 준비하는 것을 돕도록 지시해달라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 이 말씀을 듣고는 마르다 입장에서 마리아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동생 마리아가 얌체 같았습니다. 그런데 장성하여 이 말씀을 깊이 읽어보니 열일을 다 제쳐놓고 주의 발치에 앉아 말씀 듣는 것이 우선이 된 마리아가 오히려 옳은 선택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보면서 예수님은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선택했다면 빼앗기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자본이 팽배한 세상입니다. 사실 돈은 벌고 소비하는 게 아니라 뺏고 빼앗기는 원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원리 안에서 빼앗기지 않으려고 여러 가지 방편을 염두에 두고 안전하게 살고 싶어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인 듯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몇 가지만 하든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라는 말씀을 주님께서 하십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속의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다는 말씀이며 중요한 것을 택했을 때 오히려 빼앗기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는 예수님을 영접하려고 이것저것 준비하는 일보다 주님 말씀을 듣는 것이 우선으로 선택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역자에게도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교회에서 사명을 감당할 때 예배를 돕느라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예배 한 시간 내내 성도들의 예배 돕는 일에만 집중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거는 사역이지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사역자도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를 등한시하는 일들이 없도록, 주객이 전도되는 일이 없도록, 본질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자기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가령 교회 식사당번을 한다고 합시다. 식사당번에 얽매여서 예배 시간에 들어오지 못한다면 어찌하여 그것을 예배 드렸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미국의 신학자 폴 틸리히는 무관심은 죄라고 말하였고, 정신분석학자인 프로이트는 너무 무관심한 것도 병이지만 너무 한 가지 일에만 집착하는 것은 더욱 큰 병리 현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하며 어떤 일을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한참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선포하시며 다니시던 여행 중에 한 작은 집에 초청이 되어서 들어가셔서 쉬는 동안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초청받은 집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예수님을 초청한 주인공은 마르다였는데 분위기는 오히려 마리아에게로 옮겨졌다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 두 여인에게서 본질적으로 다른 두 삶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르다라고 하는 여인이 존경하는 예수님을 집에 모시고 대접하는 일로 분주했습니다. 마르다는 한 가지 일이 아니라 많은 일로 분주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속에는 다른 여인 마리아가 있었는데 그녀는 예수님의 발 아래에 있었습니다. 베다니라는 곳의 마리아는 복음서에 세 번 등장하는데 각각의 경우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아래 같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삶 속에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어떤 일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좋은 것에 관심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빼앗기지 아니하는 위의 것을 선택하며 살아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관심을 가지고 사는 그 분야가, 그 일이 하나님의 마음에도 드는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여인의 다른 행동을 모두 나무라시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모두 칭찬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것으로 분주했던 마르다가 한 가지에 집념하고 있는 마리아를 걸고 예수님께 도전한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의 수고를 말로 행동으로 남과 비교하여 자기를 안 알아준다고 다 쏟아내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게 만들어버리는 일이 참으로 많습니다. 도전을 받은 예수님은 여기서 가장 중요한 신앙의 해답을 던져주십니다. 본문 41절에서 42절 말씀을 쉬운 성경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많은 일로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다. 그러나 필요한 일은 많지 않다. 다만 하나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택했다. 그러니 아무도 그것을 마리아에게서 빼앗지 못할 것이다. 무서운 가치 판단이었습니다. 많은 일로 분주한 마르다는 실상 많은 일로 관심이 분산되어 있었기에 하나뿐인 참과 영원을 잃었다는 말씀입니다. 참과 영원한 말씀이신 예수님을 초청해놓고 너무 대접하느라 분주하여 마르다 자신에게는 예수님 초청이 무익한 것이 되어 버렸다는 말씀입니다. 필요한 것은 많은 것이 아니라 다만 하나뿐이었습니다. 이 하나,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마르다에게 단순성의 위험을 일깨워 주시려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매스컴을 비롯한 각종 현대 문명의 이기들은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만들었지만 우리의 관심을 분산시키고 들뜨게 하면서 끊임없는 욕망 충동을 생산해 냅니다. 이러한 시대일수록 우리는 단순한 것이 가장 위대한 것이라는 말을 깊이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서 빼앗기지 아니할 선택을 했는지 아니면 빼앗길 선택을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 바랍니다. 언제나 주님 편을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영적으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빼앗기지 아니할 그것을 선택하고 주님 앞에서 칭찬까지 들을 수 있는 마리아의 삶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단순한 삶 가운데 하나에 집중할 수 있는 능력, 주님을 얼마나 사랑했던지 그 말씀을 놓치지 않으려고 주님 발 앞에서 움직이지 않았던 마리아의 모습을 오늘 우리가 우리 삶에 대용해서 적용해 봅니다. 우리는 얼마나 분주했습니까? 얼마나 바빴습니까? 얼마나 시간이 없었습니까? 그래서 주님을 외면하고 내 일에 집착하느라고 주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주여 회개하오니 다시 단순한 삶으로 하나에 집중할 수 있는, 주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신앙을 갖게 해 주옵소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